웃으면서 다가가고 예의 지키고 하는 게.
안 되고 싶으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라고. 핑계 대는 거라고. 근데 말했잖아. 핑계 같다고.
그녀가 옵니다.
맞지? 맞는 말.
은영이가 옵니다.
지금 얘기 이렇게 하잖아.
지각자.
나 이렇게 느낀다. 나 얘기하면은
입장료 드세요.
이거 까먹은 거 아이가 진짜.
아 그니까 물어보자. 진미경 잘. 안 와. 아, 야, 술이 없네.
안주 준비하세요. 다들.
아, 여기 있네요.
야, 같이 시켰다. 이거 야, 없을 수가 없지.
뭐.
여러분 지금 안주 준비 바로 하세요.
바로 했습니다.
바로 막 술 한 잔이랑 들어갈 준비하세요.
아, 야, 근데 연어 너무 맛있다. 야, 진짜. 아, 그래 너무 진짜 너무 맛있다.
아니, 내가 여기 연어 맛있다. 야, 니 왜 이렇게 미쳐먹기를 진짜 죽여야 돼.
니도.
나?
어.
나 이번엔 진짜 나.
니 할 말 아님.
나 이번엔 진짜 나.
그냥 쳐다보고 있다.
김유진 심한.
그거 됐음.
제발 형 안 좋은 좀 하지 말라고.
어, 아빠한테 다 말해.
아버지가 좋은 숟가락.
우리 아빠가.
이야, 아버지 역시 뭘 아신다.
이만큼 다른.
아버지가 뭘 아신다. 갑자기 콜라.
진짜 맛있다. 개맛있다.
너무 맛있어. 이거지.
바로 먹는다.
살짝 와사비로 코팅 해준다.
술 한 잔에 와사비 맛.
이제 안 남겼지?
어,
이래야지. 발 하나도 안 남았다 이거.
것, 것. 없노, 없노. 짜잔인 줄.
그 요새. 세 글자.
어디로 세 글자.
세 글자. 세 글자. 연어가.
또.
칼칼칼 칼칼칼 김유진 목구멍에 칼칼칼. 저희 뒤에서 한 병만 더 주세요. 세 글자, 세 글자, 세 글자, 세 글자.
시작.
세 글자, 세 글자, 세 글자, 세 글자.
맛있는 연어를
먹는 날.
오케이, 먹는 날 끝. 칼칼칼
먹는 날이 왜 그래?
이소환이
먹는 날 그런데 하지만
칼칼칼 칼칼칼 이소환의 목구멍이 칼칼칼.
칼칼칼 칼칼칼.
이거 두 개다?
나 입술 좀 바르자. 원래 휴무야 화요일?
그래, 그런 거 같은데. 봐봐. 아닌데? 매주 월요일 열한 시.
아, 야간 휴무구나. 야간 휴무.
열한 시까지. 아니, 아닌데?
화요일 아침 열한 시까지. 그러니까 화요일 아침 열한 시까지 야간 휴무. 월요일 밤부터 화요일 아침까지. 오늘 시간 새벽 세 시.
한번 보자. 아, 이 동영상, 이 사진 보여줘.
어, 상관없다.
어, 어, 잠시만.
아, 보이지도 않는구만.
아, 잠시, 아, 잠시만.
미지도 않는다, 야, 진짜.
이 저 한번 눌려줘.
어디를?
네 휴대폰. 어, 여기. 세 시 이십사 분. 햄버거 먹방. <laughs>
어야.
응?
왜 이렇게 좋아? 아, 했나?
가셈. 과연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동생 경기를 보러 갈 수 있을지 참 걱정이 됩니다.